색깔로 한번 재미를 한번 줘보자 바지는 이렇게 베이지 컬러 패션은 100점이라는 게 없다 안녕하십니까 푸티지브라더스의 바지사장입니다 바버샵의 스미타니상한테 이 셔츠 코디네이션법을 좀 여쭤보려고 저 이렇게 바버샵의 셔츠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서 스미타니상 한번 만나보시죠 스미타니상 고니쥬 今日はあは編車でこういうポストマンっていうブランドでシャツを作りました、はい、であの今着てるんですけれどもこのシャツの、まあ、コーディネートの仕方たを、うん、その住谷さんにお聞きしたくてはい分かりましたシグマと住谷さんに花一工芸さんシャツみたいなのって昔からあってまあ シャツ2枚重ね着してたりとか、うん、そういうコーディネートもあるんです、まあ、そういうところで,でフランネルシャツなんで、まあ、生地のコントラストも出るし面白いかなと、まあ、気遣ってるところは両方ともボタンダウンなんで下のボタンダウンを外してボタンが出ないように出ないようにした方がうるさくないかなと、ねうん、こういうシャツのシャツのコーディネートのなんか長所というかこうおすすめしたい理由とかありますか 素材の違いだったりとか、そういうところを楽しむっていうところが一番やっぱりいいのかなっていう気はしますかね。ちょっとやっぱりいくつかこうポイントはまあ、説明していくんですけどあるんですけど、コーディネートの中でメ要素がやっぱり色、素材、柄。この中でちょっとやりくりしてまあ、こう混ぜてバランス取っていくんですけど、まあその中の素材っていうところで、まあ、今回色も合わせている。 いるも意識してますけどはい、そういうところでしょう、ね。うん、これ生地タイプライターですよね。ああ、ご存知ですよね,ですね。そうですよね。おお<ー>。これ無地なんで無地で白ですよね。うん、全体的にもまあクリーンなイメージだし上品な感じになるんですけど、まあ、ジーンズヴィンテージも流行ってますから、うん、ヴィンテージみたいなこうちょっとダーティーなイメージのもの加工の入ったものとこ,うこうきれ綺麗な素材のものでまあコントラストをつけて。うん 上げて中はもう普通に T シャツでいくのグリーンタルの方が良かったりするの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まあ、こういう感じで着てもらえれば、うん、一番いいのかなとで、うん、白のシャツアイロンかけてきてもいいんですけどこの感じだとやっぱりタイプライター独特の凹凸感が出る生地なんでその効果洗い出してきてもらってもいいのかなという感じですよね、うん、ちょっとフォームワーラーがいってるこでタイル耐えるベッドショーで もタイマニアメシじゃないよ、だからう、タイでキモロ、ハゴシプシタを張って、こういう感じの基本のコーディネートも、ワイドシャツはいろいろできるんで、素材感だって中にタトルネック着て、ちょっとフレンチっぽい感じにしても、襟がちっちゃいんでいいかなと思いますし、上品な感じにして、あげるのがちいまとまりやすいです。で素材の感じとかバランスを見ていけば、その。 이런 나각도からやっぱり까가있어그 가다 100점 가다 있죠. 100점 죠 100점 가다 있죠. 100점 이라는게없다트렌 100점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은1이0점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죠. 1 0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죠. 100점 가다 있 되게 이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그냥. 네. 요즘에 또 워낙이 그물 빠진 빈티지 리바이스 청바지가 또 유행을 하고 있기도 해서 기지를 보고 바로 맞추셨어요. <laughs> 스미타 이상이 데 네. 기지에 대해서 좀 한번 여쭤볼게요. 꼭이토를꼭使っていくんですけどそれを密度にっていくものになるで,密度があるん 음. 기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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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まあ、酔ってるんで、もちろん丈夫なんですけど、うん、丈夫なんですけど、軽く作ることができるっていうのがやっぱり、一番のポイントかなっていう気がしますね、あ<ー>まあそういうところでいくと、丈夫で軽い、で保湿性、まあ、保温性もある、うん、シャツっていうところで、やっぱり有名な生地だとは思いますけど。ねねねチチェック、ね、チェッッククです、ねね 체크무늬. 지금 포스트맨 그 긴겁쇼츠 중에서 그 지난 네이비하고 블랙하고 있는데 블랙을 네. 고르셨어요. 스미타 이상이. 그 이유를 좀 물어볼게요. 모노톤. 모노톤과 투톤과 뉴스톤. 블랙도 시로 그레인 스카이 유아 게임이란 댓글로 올리는데 네이비인호 샷. 네이비가란호 샷도 이래서 왔는가? 음. 막 욕구를 기대는데요 욕구가 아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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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중은 조금 마구라시크 경계도 돌리다 살해돼 채팅. 그렇죠.네. 좀.이제.그래서 저도 이 블랙을 사실은 기획 의도를 아주 정확하게 전혀 이게 사전에 입을 맞춘 게 아닙니다. 기획 의도를 아주 스미타 니상이다 꿰뚫고 계시네요. 뭐 카지올 나노와. 同じでさっっきみたいいいいな感じで T シャツの中に着ちゃっていいと思います、うん、でこの T シャツもやっぱり今回はこのプリント出し、うん、やっぱり柄がしっかりしてるのでうん、うん、フロントあるとちょっとごちゃごちゃしてきちゃう,うん、うん、でシンプルにしたいのであればこれぐらいないもので全然いいと思います、うんうん、でそれに合わせるのであればパンツもこう色揃えちゃうでしょう、ね、<ー>色揃えていくとモノトーンでブラック系で、はい、そうですねブラック、うん でままととめちゃっていいと思い思す、うん、でこれちょっと地味だなみたいな感じだったら靴、うん、ちょっと遊ってい <noise>、うんじゃう。イルキャマトドムシムシマニカシンバルロハンジェミルハンボチョボジャ。これは結構でも上級者レベルじゃないですか。これ,これ難しいと思うじゃないですか。結構難しいアイテムじゃないですか。こういうのって綺麗に何やっても合わないんでいいんです。何に回すって 逆逆に。逆にああ。これはもうこれっていうことなのであのこれを全部本当イメージ通りまとめていくと,と毛皮を着て山登りの感じになっちゃうと思うのでああこういうのはもう普段もうあるものをふだんのコーディネートにポンと刺すシンプルなコーディネートに刺すぐらいが一番まあ普通に行くとこういう感じでしょ、ね、うね、ん、こういうふうになったらあまりにももうまあ正解みたいなね正解みたいな感じなんでまあ 그이 정도 까지 해도 괜찮을 스니커즈를 신는 거랑 음. 파라부트에서 나오는 이런 털이 이렇게 어 혹시란 신발을 골라서 신는 거랑 사실 개념적으로는 완전히 똑같다. 아, 굉장히 중요한 저는 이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막을가지 입게 입는 방법도 あるんですけど,사みたいにちょっとネクタ 맨즈의 액세서리, 적은 양의 액세서리, 넥타이의 액세서리도 하나 이게 전부 검은색으로 하면 어린아이가 코디네이터가 되기 때문에 좀 어린아이처럼 상큼한 네이비에 넣을게요 보통 은 네이비랑 블랙이랑 잘못 섞거든요 섞으면 의외로 되게 따로 노는 경우가 많아요 아마 이런 톤이라든가 소재감을 조금 달리해서 이렇게 보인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이게 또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지네요. 이오리브데라운 같은 걸いなの使ってもやっぱ黒はちゃんと強いんでコントラストが出ますか이 음. ま、そう 저는 킹엄에다가 약간 스웨터를 입으셔도 네. 이 셔츠 컬러만 살짝 보이는 것만 해도 이킹 셔츠는 되게 활용도가 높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다른 어떤 솔리드나 스트라이프보다도 네, 이 스웨터 입었을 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다음번에는 스트라이프 타이을 한번 좀, 네. 옅은 네이비의 워크 자켓을 일단 입혀보고, 바지는 이렇게 베이지 컬러. 색깔만 생각하신 게 아니라, 보면 이게 이제 워크 자켓이라고 좀 이런 터프한 느낌의 자켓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지는 약간 아웃도어 느낌의 네, 이런 웨빙 벨트가 붙어있는 바지. 이 코디네이션의 포인트는, 네, 셔츠가 이런 삭스 블루 스트라이프 셔츠가 굉장히 단정하고 드레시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런 워크 테이스트, 네, 바지에는 아웃도어 테이스트 포인트를 약간 어긋나게 미스매치 해주면서 재미를 주는 네, 그런 부분을 좀 포인트로 삼아도 재밌다 전부 고렇아 모여서 똑같은 테이스트를 입는다거나 아 전부 전신 이탈리아 제품이 있어야 한다 근데, 실 이탈리아에 가면 알겠해만 이탈리아 물품을 전부 입고 있는 사이없요 アメキニセジニーとモはいないのでそういういの気にせずにちょっと面白く雰囲気出していいいただければいかなみたいな、うん、このこニままニットを着てもいいと思うんですけど、僕やっぱりアクセサリー一つしたい感じの人タデンボタイガンのストアで。 네 버튼 잠그시면더 좋고요. 이마에 열어놨던 것이죠. 대충 뭐요런 네, 느낌으로 매드 네, 넥타이 노트가 살짝 보이게. 물론 뭐 넥타이 없어도 충분히 네, 그때는 요 위에 이제 단추를 좀 네, 풀고 자연스럽게. 그리 가장 아마 그 여성분들도 깔끔하게 이렇게 봐주실 수 있는 그런 코디네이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블루 통일시하는것も방법なん 트렌드의 컬러 조금 더어드려야해 곳에 올리브가 다. 음. 올리리브 음. 노란색. 노란색. 음. 노란 음. 노란색. 음. 노란색. 음. 노란색. 음. 노란색. 음. 노란색. 음. 노란색. 음. 노란 음. まあ、トレンド入れるんだったら、うん、あ入れてあげてもいいのかなっていじゃあでしたらちょっとあの実際、あのー、着替えてみせながらい、はい、やってみましょうか、うん、はい Hold on girl now wait just a minute I've got something to say you should hear it oh I'm happy to make time for your feelings but you have to admit break it down to you and me uptown dancing all around till the disco ball pops but i have to be me and everyone can see your anger is misplaced and i'm gonna tell you don't hate me cause i 포스트맨이라는 브랜드에서 저희가 셔츠를 만들었는데요. 아주 진솔한 피드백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죠. 제 입도 보고 피드백 좀들으려고 왔어요. 면설에 입었는데 어쨌든 피부에 닿는 촉감도 되게 원다니 전반적으로 편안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셔츠인 것 같습니다. 이지하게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 컬러도 되게 잘뺀것 같아요. 아, 그게, 그게 제일 비싼 온다니요. 아, <laughs> 그 유니페어 직원들한테 올라가서 한번 입혀보 안 아, 보여주고 입혀보고 한번 피드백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PB 제품으로 셔츠를 만들었어요. 네네. 네. 한번 보고 어떤 거 한번 많이 이런 거를 팔아보고 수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만져보면은. 느낌이 있데 사실 제가 느낌이 좋으 비싸더라고요. 원단이 되게 탄탄해서 다림질을 굳이 안 해서 입어도 음. 포인트 길이 음. 전체적으로 고뭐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너무 어, 뿡얼하지도 않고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 이게 너무 흐트러지지 않게 조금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도 있어서 네. 이런 원단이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네, 네. 왜, 왜 좋아요? 선은 어, 살아있지만 원단이 힘을 잡아줘서요. 대충 요 정도 가격일 것 같다? 15, 20원 하잖아 가격은 10만 원대? 10만 원대? 돈이 없면 10만 원 중반부터 받을 수있어 8만 9천 원입니다. <웃음> <웃음>